옛날에 스미스필드 광장에서 순교자들이 화형에 처해지던 장면을 바라본 한 소년이 집으로 발걸음을 돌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이봐, 얘야, 어째서 그런 곳에 갔었느냐? 그 소년은 어린 양을 진실로 따르는 자인 것처럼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저는 그 길을 배우기 원합니다. 피여왕 메리가 복음 전파를 금지했을 때 로렌스 샌더스라는 한 그리스도인은 사람보다는 하나님께 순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챈슬러 경 앞에서 사형을 선고받은 샌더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든 간에 환영하노라. 그것이 삶이든 죽음이든 상관하지 않겠다. 진실로 말하노니 나는 죽는 법을 배웠도다. 그는 자기가 묶여 태워질 말뚝을 붙들고서 입을 맞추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환영합니다. 영원한 생명을 환영합니다. 오늘날 이와 같은 순교사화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저 세상 이야기 같고 딴 세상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만약 우리도 그렇게 생각이 된다면 실로 부끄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의 영원한 열정이 그리스도를 알고자 하는 우리의 마음을 대변하는 것이라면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께서 그분을 따르는 자들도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린 것이 분명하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구원받은 것을 자랑스러워한다면 그 십자가에서는 구원과 동시에 우리의 자아가 십자가에 못 박히는 사건도 발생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내적인 십자가를 그리스도께서 못 박히신 십자가와 분리시킬 수 없습니다. 만약 예수님만이 십자가를 지셨고 나에게는 아무 십자가가 남아있지 않다고 생각한다면 그야말로 부끄러워, 부끄러워해야만 합니다. 우리 모두 십자가의 길을 수용하고 죽는 법을 배우도록 합시다. 우리가 그리스도께 처음으로 왔을 당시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은 십자가뿐이었습니다. 우리는 오직 그분의 피로 인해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었습니다. 어쩌면 그 후에야 비로소 우리는 그분의 죽음에 담긴 더 깊은 뜻을 보게 되었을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죽으셨을 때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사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안에서 예수님과 연합되어 하나가 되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죄에 대한 승리를 위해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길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전해받은 그 교리의 틀에 마음으로부터 순종하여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안에서 하나가 되었고, 이에 죄의 종이었던 우리가 옛 주인으로부터 해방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죄로부터의 해방은 우리가 십자가에 넘겨짐으로써, 다시 말해 십자가라고 하는 틀 속에 들어감으로써 이루어집니다. 이 진리는 우리로 새로운 모습이 되도록 해줍니다. 즉, 이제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분이라는 새로운 주인을 모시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다수의 정직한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이곳에서 실패하고 맙니다. 이들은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대하여서는 산자로 자신을 간주하고 나서는 자신도 모르게 모든 것을 성취한 것으로 생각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십자가는 이제 지나간 것이라고 느끼는 것입니다. 그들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과 평생 동안 교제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망각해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신다면 우리는 매일의 체험 가운데서 예수님의 고통의 친교를 통해 예수님을 알아가야만 합니다. 우리 삶이 십자가의 틀 속에서 계속해서 무너지지 않고서 어떻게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안에 내주할 수 있겠습니까? 십자가에 못 박히신 삶을 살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십자가의 지옥은 아직도 계속되고 있는 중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의 말씀, 참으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모든 자는 핍박을 받을 터이나. 우리가 그리스도처럼 살기 시작하는 그 순간 바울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을지니 곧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도 있는 마음이라. 그렇다면 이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습니까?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형태로 계시다가 자신을 비우셨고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종의 형체를 취하셨고 예수님을 스스로를 낮추셔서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그 죽음은 십자가의 죽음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린 양을 따르는 자입니까? 예수님의 길은 자신을 배우는 길이요, 고통을 통해 순종을 배우신 바로 그 길이었습니다. 찰스 웨슬리 목사님의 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스승의 법은 제자들의 법이 되는 것이 마땅하다. 나의 주는 이 땅에서 참아내셨다. 슬픔과 어려움과 고난을. 그렇다면 내가 평안히 앉아서 자신을 즐겁게 하며 쉬어야 할까? 그분의 나약한 제자로서 나는 왜 그분처럼 살고 죽지 않는 것일까? 오 선생님, 나는 당신을 그렇게 배우지 못했습니다. 이제는 당신의 멍에와 짐을 내가 지우니 당신의 발걸음을 따르고자 하나이다. 내가 지고 갈 십자가를 복 주소서. 당신의 죽음으로부터 나를 벗어나게 만드는 아래로부터 나오는 그 지혜를 저주하소서.
위대한 캠브리지 대학의 설교자였던 찰스 시몬은 십자가의 틀 안에서 십자가의 틀 안으로 계속해서 들어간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기가 당한 박해를 통해 얻은 승리의 교훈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는 박해를 당하고 난 후 고난 속에서 손에 성, 신약 성경을 들고서 방황하며 걷고 있었다. 나는 책을 펴면서 나를 지탱해 줄 수 있는 구절을 찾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였다. 내 눈에 들어온 첫 번째 성경 구절은 시몬이라는 이름의 구레네 사람을 만남에 그에게 억지로 그분의 십자가를 지게 하고, 시몬과 시므온은 같은 이름입니다. 이 사실은 나에게는 실로 커다란 위로가 되었다. 내 위에 십자가를 지고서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것, 그야말로 엄청난 특권이었다. 그 한 구절로 모든 것은 해결되었다. 나는 그때 기뻐 뛰며 노래, 노래를 할 수 있었다. 그분의 고통의 친교에 동참하는 영광을 얻게 되었기 때문이다. 나는 그 구절을 읽으면서 이렇게 말했다. 주여, 그 십자가를 제 위에 놓으십시오. 저에게 놓으세요. 주님을 위해 제가 그 십자가를 기쁘게 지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박해를 왕관으로서 내 머리에, 머리 위에 쓰고 갈 수 있었다. 바로 이것이 십자가의 길이요 승리요 영광인 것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자신을 끝장내어야만 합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역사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갈보리에서 예수님 목숨을 내려놓으셨습니다. 우리도 역시 우리의 삶을 잃어버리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우리의 삶을 기쁘게 내드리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 생활에서 일어나는 모든 상황을 우리 머리에 묻고 이 모든 상황에서 우리의 마음을 살피고 자신을 낮추며 자아를 포기하고 우리의 모든 우상을 용기 있게 희생해야만 합니다. 우리 모두 담대하고 용감하게 행동하며 타협하지 말고 불평 없이 우리의 일일 십자가를 붙들고 나아갑시다. 우리 모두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 자신을 예수님께 가져가서 새로운 자유와 부활의 능력을 얻도록 합시다.
바울은 다마스커스로 가는 도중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만난 순간 거듭나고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 후 그는 위대한 고통의 사도의 삶을 살았습니다. 평생에, 평생을 복음을 전하면서 무수한 핍박과 고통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생의 마지막 순간에도 이렇게 부르짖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내가 그분의 죽으심과 일치하게 되어 그분과 그분의 부활의 권능과 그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알고자 하며. 고든 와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진리에 대해 말할 때 우리는 균형 있게 해야 한다. 즉 십자가의 긍정적인 측면, 곧 생명과 부활과 부정적인 측면, 죽음과 고통을 균형 있게 전파해야만 한다. 그런데 오늘날 상당수의 사람들이 우리의 자아가 십자가에 의해서 처리받아야 한다는 사실을 무시해버리고 있다. 우리는, 그들은 우리가 그리스도와의 죽음의 연합을 이루는 비율만큼 그리스도의 생명의 부활을 맛볼 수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다. 대다수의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의 길의 의미를 깨닫는 것에 관한, 관한 한 바울을 전혀 따르지 않고 있습니다. 바울은 오랫동안 그리스도와 그의 부활의 능력을 알아왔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더 깊은 영적 성숙을 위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성취함이 아니요. 우리는 이와 같이 성경을 통해 그리스도의 고통 안에서 그리스도와 더 깊은 친교를 갖고자 한 바울의 열망을 읽을 수 있습니다. 바울은 그의 죽음에 이르기까지 예수님과 일치하는 것을 삶의 목표로 삼았습니다. 씨에이 폭스는 이 진술에 대해 이상한 이야기처럼 들리겠지만 부활의 생명력이 절정에 달했을 때 다시 십자가로 되돌아가려 하는 현상이라고 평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이와는 반대로 그리스도와의 더 깊은 죽음의 연합을 맛보지 못한 채로 천상에만 앉기를 온갖 결심과 상상력을 동원해서 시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의 죽음에 일치하는 것은 매우 일상적이고 실제적인 상황에서 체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리스도께서는 나약함을 통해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렇다면 나도 나약한가? 아니면 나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십자가는 내려놓고 계속해서 능력만 달라고 간구하는가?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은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힌 자로서 살 수 있는 권능을 주시기 위함임을 여러분들은 모르십니까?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을 비우셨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그리스도의 모습을 회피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을 주님처럼 기꺼이 허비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모든 일에 대해 예수님의 형제들인 우리처럼 되셨습니다. 우리도 우리 형제들의 비참한 상황으로 내 자신을 집어넣은 적이 있습니까? 그와 같은 것이 바로 우리의 십자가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아무것도 아닌 자가 되셨습니다. 그 누구에 의해 우리도 그와 같이 취급받았으나 아무런 불평을 하지 않은 적이 있습니까? 그리스도께서는 범죄자들과 함께 분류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원하여 그렇게 되셨습니다. 나는 더 나은 교제 모임을 원하고 있지는 않은가? 고급 사교계는 거짓 모임이다. 예수님은 스스로 명성을 포기하셨습니다. 우리는 명성을 추구한 적은 없습니까? 그리스도와 사도들은 세상과 천사와 사람들에게 구경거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구경거리가 되기를 회피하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은 정말로 예수님의 수치를 세상의 미소와 종교계의 존경보다 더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정말로 영문 밖에 있는가? 아니면 성읍에서 유명 인사로 평가받고자 하는가? 자문해 보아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조금 더 나아가셔서 얼굴을 땅에 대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주님을 따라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주여, 여기 거기까지는 안 됩니다. 더 이상은, 그 이상은 십자가에 못 박이신 분을 따르지 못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평생 동안 십자가의 고통과 고뇌와 통증을 느끼셨습니다. 우리는 진짜로 십자가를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단지 십자가에 대해서 말만 하거나 설교만 하고 있습니까? 한 공산주의자가 한 목사에게 신랄한 냉소를 퍼부었습니다. 그리스도가 그의 십자가에서 죽었다는데 목사들은 그 위에서 살고 있다. 오늘날 우리의 모습으로는 이 말을 반박할 도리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십자가와 전혀 일치하지 않는 삶을 살아 그 결과 세상 사람들이 우리로부터 예수님의 모습을 전혀 보지 못하게 만든 죄악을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붙들어야만 세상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이미 카마이클 자매는 이렇게 우리 모두를 향해 묻고 있습니다. 누가 세상과 세상의 칭찬과 모든 풍습과 유행과 법률과 십자가를 미워하는 자들의 모든 것들에 맞서 죽기를 사모하기까지 주님께 가까이 갈 수 있겠는가? 우리가 예수님의 형상과 일치하기를 원한다면 바로 이 질문에 제가 그렇습니다 라고 대답해야만 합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Yes. 이것이 절대로 필요합니다.